안녕하세요. 주시영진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 그 다음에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업로드 날짜는 이천칠월 이십팔일, 아, 불타는 금요일. 뭐 밖에 날씨도 굉장히 덥고, 아, 계좌도 덥고 시장 상황도 덥고 한데, 어, 요즘 뭐 계속 주식시장이 이제 화두가 되었던, 아, 이제 종목이죠. 바로 이제 에코프로에 대해서 한번 이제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이제 지난 이제 며칠 전에 이제 고점을 찍고, 어, 지금 가격적인 부분들이 많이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단기적으로, 어, 많이 이제 내려왔었는데, 어, 에코프로가 이제 계속 갈 것이냐, 어, 소위 말하면 이제 섹터 물량이 이제 어떻게 된 것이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제가 바라보는 시점, 특히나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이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제방송에서도, 어, 무조건, 어, 한 번씩 입에, 에, 오르내리는 그런 종목. 주식시장을 살펴볼 때 우리가 항상 삼성전자를 잣대를 두고 기준을 두고 이렇게, 어, 시-, 지수가 올라갈 것이다, 내려갈 것이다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어, 이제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였죠. 예, 재미없던 이제 시장에서 이제 계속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올라갈 것이다, 내려갈 것이다. 이 영향으로, 어, 뭐 지수도 당연히, 어, 이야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한번, 어, 세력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큰손 세력이라고 치면은 이 에코프로처럼 이제 거대한 종목을 핸들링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핸들링하기는 쉽지는 않은데, 여태까지 이제 가격이 올라왔던 것을 봤을 때 숏커버링이죠. 어, 숏커버링이라는 것은 뭐죠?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어, 외인들, 공매도 세력들 이제 계속해서 공매도를 치는데, 공매도라는 것은 아시겠지만 이제 가격이 내려가야 이제 수익이 워낙 많이 나는 구조입니다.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어, 이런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가격적인 부분들이 계속 상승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자동으로, 어, 반대매매가 나오면서, 반대매매가 나오다 보니까 자동으로 매수를 하게, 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 어, 물량을 사서 갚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 영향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보고, 실제 자금으로 여기까지 올리기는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계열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에코프로는 말 그대로 이제 지주사입니다. 지주사 이제 대장이겠죠. 어, 계열사들, 그 다음에 상장돼 있는 회사들 지분을 전부 다 이제, 어, 계속해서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최종적으로, 어, 끝판왕 대장인데, 이번에 이제 크게 상승은 에코프로 이제 지주사 머리가, 어, 크게 상승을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좀 아셔야 될 게, 에코프로 이제 이 지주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배터리를 제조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어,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에코프로 그룹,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직 계열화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성공이 돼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에코프로가 있, 어, 어, 쉽게 생각하면 이제 에코프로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비엠이 있고, 뭐 에코프로 비엠 밑에 이제 에코프로 이제 뭐 씨엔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밑에 뭐 에코프로에이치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하단으로 어, 내려가면서 어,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장점이 있죠. 바로 이제 원가 절감의 이제 가장 큰 어, 장점인데, 우리는 이걸 알아보려고 하는 건 아니죠. 예, 그리고 이제 어, 보편적으로 아셔야 될 게 원래 이제 지주그룹이죠. 지주사로 이제 상장이 돼 있는 종목들은 원래 안 갑니다. 주가 상승이 안 가고, 그럼 돈을 어디에서 버냐? 어, 물건을 팔아서 매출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어, 계열사에서 이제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배당을 하죠. 그 배당으로 이제 유지가 되는, 에, 그런 그 그룹이다, 회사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보면 어, 지주사만으로는 상장되기가 쉽지가 않죠. 한편 어, 에코프로가 이제 상장을 했죠. 상장을 했으면 그 안에 이제 영업부서가 있을 거예요. 에코프로비엠, 뭐 에코프로에이치엔, 뭐 전부 다 이제 분할, 어, 분할 상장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영업부를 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모태가 이제 지주사 형태로 이제 되는 건데, 대부분 다, 아, 이제 분할 상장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리, 어, 엘지화학, 어, 이차전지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이제 엘지화학은 이제 화학업종인데 그 안에 이제 이차전지가 있었는데 이 이차전지가 분사돼서 나갔죠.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한번 알아봐야 될 것은 이 에코프로가 과연, 어, 며칠 전에 고점을 찍고 이제 내려왔는데, 어, 어떻게 된 것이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때는 일봉상으로 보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분봉상 흐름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이때 흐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모든 차트, 모든 같은 시간대 움직임이 똑같이 발생이 됐다라는 겁니다. 어, 이 구간에서는 어떤 개잡주도 마찬가지예요. 선물 시장을 이용을 해가지고 일단 브레이크가 이제 한번 이제 걸렸었는데, 그 이전에 이제 언론에서 이제 떼어놨을 때 뭐예요? 공매도 세력들 어, 에코프로에만 오천억 정도 이제 손실이 많이 발생이 됐다. 어, 자, 이렇게 이제 뉴스에 이제 떠서하게 나오면서 어, 저는 이제 굉장히 불안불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과거에 선물 사건이, 어, 있었기 때문에 기관이 한번 외국인을 이겨보겠다고 어, 기관이 이제 외국인한테 이제 한번 덤빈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 이것도 이제 검색하면 이제, 어, 다 나오는데, 그때 한 일주일 정도 우리나라 시장을 다 죽여놨어요, 외국인들이. 그 일주일 동안 죽여놨는데 그 여파가 거의 이제 뭐 한 이 주, 삼 주? 예, 크게 말하면 이제 한, 한 달 정도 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함부로, 어, 덤비지 말자. 그때 이제, 어, 기관들이 느껴가지고 안 건드렸었는데, 자, 이번 같은 경우는 이거 이 구간은 어떻게 봐야 되냐. 이제 거래량이 굉장히 분당, 어, 이제 많이 이렇게 발생이 됐는데, 물론 이제 시간당 오만 주, 시-, 어, 십만 주 이상이 이제 거래량이 이제 발생이 됐다라는 것은 물량이 아무리, 어, 유통 물량이 많이 없는데, 어, 저 정도 발생이 됐다라는 것은 정말, 어, 크게 거래량이 많이 발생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공매도 친 것도 있지만, 어, 일부 이제 그 세력이겠죠. 뭐 주요 임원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특정 증권사, 투자자문사, 그다음 뭐 외국인들, 단기적으로 이제 굉장히 크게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저렇게 본다는 것은 일찍 기다렸다가 익절을 때린 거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개잡주 입장에서 봤을 땐 누군가가, 어, 좀 뒤통수 친, 배신을 한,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이제 익절 물량이 나왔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좀 안타깝죠. 네, 이렇게 하면서 뭐 일봉상 봤을 때 고점에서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 개인 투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건데, 지금 현재 가격에서 고점 대비 지금 현재, 어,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뭐 하락을 했지만, 에휴, 좀 어쨌든 안타깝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전일자죠. 전일자도 거래가 지금 현재 많이, 어, 뜸해졌죠. 예, 근데 이제 비슷한 거래량이 나왔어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체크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고점 대비 물량이죠. 예, 가장 최근에 이제 물량을 아직 뭐 물량이 많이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매수세가 이제 크게 들어오고 거래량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그 증가를 했는데 일부 얼마 안 되죠. 일부 얼마 안 되는데 우리는 이제 단기적으로 어 고점에서 이제 매수를 했던 이 구간만 살펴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여기만 이제 보고 내면 당연히 이제 물량들이 튀어나왔죠. 물량들이 튀어나왔는데, 그러면 오늘은 왜 올라가냐? 당연히 신용 여기에서 썼죠. 그 다음에 미수 썼죠. 우리 개인 투자분들은 뭐 현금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과연 얼마나 더 있습니까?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이제 더 먹어보겠다고, 어, 신용 미수 쓴 사람들 전부 다 이제 반대매매에, 어, 나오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이때 물량을 받아먹고 크게, 어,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거래가 좀 많이 발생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근, 근 이틀 동안 이 물량을 지금 현재 다 받아 먹고 있질 않죠. 예, 더 털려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번에 그 다음에 이격도 지금 현재 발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어, 당분간은 이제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다. 아마 이제 백만 원 저 기점으로 해가지고 자동문이죠. 어, 깨지고 다시 회복되고를 이제 반복을 할 텐데, 만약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접근을 한다고 칩시다. 예, 접근을 한다고 이제 치면은, 어, 얘가 지금까지 뭐 그동안 이제 뭐 전기차 때문에 이제 뭐 올라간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대기업들이 이제, 어, 합작해가지고 뭐 북미 시장이라든지 뭐 캐파, 캐파를 이제 뭐, 어, 올린다. 그에 따르기 때문에 이제 뭐 에코프로도 이제 올라간다. 앞으로 이제 에코프로도 이제 공장에서 이제 증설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도 이제 이야기 많이 나옵니다. 특히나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공장 증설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전부 다 이제 물린 사람들입니다. 왜냐? 그것까지 전부 다 이제 반영이 돼 있는 상태고, 특히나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지주회사예요. 지주회사가 어, 완제품 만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 개, 어, 계열사들 지금 이제 다 들고 있는 그런, 어, 그런 상황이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걸 봐야 되냐. 실제로 돈을 많이 벌고 판매를 하고 있는 에코프로비엠이 중심이 돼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걸 먼저 보고 있는 상태가 돼야 어, 에코프로도 이제 올라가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코프로 그룹도 계열사도 굉장히 많아요. 한 열여섯 개 됩니다. 예. 앞으로도 이제 뭐 새끼를 뭐 계속 칠 건데, 에코프로가 만약에 이제 올라간다고 치면 에코프로 비엠의 이제 실적이 가장 어, 중요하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에코프로비엠 지금 현재 그 캐파 기준으로 봤을 때, 어, 뭐 사실 이제 뭐 이, 이건 뭐 거량 분석이긴 하지만, 어, 재무제표는 뭐 볼 필요가 없겠죠. 지난해 이제 이 분기 그 재무제표를 한번 이제 그 살펴본다고 하면, 어, 이제 리-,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리튬 가격 이제 하락이 나왔죠. 이 분기 이제 매출이 일조 구천억 정도 나왔습니다. 네, 이건 뭐 써서 한번 보면, 자, 에코비엠, 어, 실제 이 분기가 이제 일조, 어, 자, 자, 구천억 정도 이제 발생이 됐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영업이익이죠. 자, 영업이익이 가장 중요하죠. 천백억 정도입니다. 정말 많이 팔았는데 영업이익이 천백억 정도면은, 에, 오 퍼센트 정도겠네요. 그죠? 예, 그만큼 이제 뭐, 어, 현재 보면은 배터리가, 어, 판매 관, 어, 판관비가 굉장히 높게, 어, 잡혀 있다라는 거고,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이제 원자재 상승도 주요한 원인 중에 한, 어, 하나인데, 그러면 리튬 가격이 하락을 해가지고, 어, 좀 이게 낮아졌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배터리를 만드는데, 우리 이제 뭐 자동차 배터리 만드는데, 어, 여기 안에 이제 리튬이 들어가죠. 이제 리튬 빼고 나머지 이게 이제 판매, 어, 과, 그 판관비가 굉장히 상승이 돼 있고, 리튬은 이제 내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이 언밸런스하기 때문에 영업이 많이 안 남았다. 자, 이렇게 이제 뭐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 캐파가 이제 증설이 되면서 이제 올라갈 것이다. 이 모든 게 다 반영이 돼서 지금 현재 가격, 지난해 고점까지 찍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물려 계시는 분들 좀 약간 정신 차려야 될 게 뭐냐면, 계속 희망 고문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도 보세요. 삼성전자 매 분기, 어, 실적이 얼마 나옵니까? 십조 이상 나옵니다. 십조 이상 나오는데 십만 원도 지금 현재 안 돼 있죠. 근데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수십만 원이 지금 현재, 어, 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업종 자체를 비교를 하는 게 잘못된 거라고 치는데, 반도체 업종 자체가 지금 현재 정-, 배터리보다는 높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게 좀 말이 안 맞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이제 올라, 어, 물론 이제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반대 물량 때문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한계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이제 영원하진 않죠. 여기에서 만약에 더 계속적으로 올라가려면, 어, 지금 어지간한 재료는 안 됩니다. 딱 한 가지 재료밖에 없겠죠. 우리나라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정권인데, 어, 전기차 업종에 뭐 한 백조 이상, 어, 보조금을 지원을 하겠다. 그 다음에 알앤비에 이제 뭐 투자를 하겠다. 우리는 뭐 전기차 배터리, 전기차 밀고 가겠다. 뭐 이런 거 해주는 거 아닌 이상, 어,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다. 이미 어느 정도 익절 물량도 다 같이 나왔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분당 거래로 살펴보시면 이때 물량 나왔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물량 나왔죠. 초반에 지금 현재 반대 물량, 어, 잡고 있는데 가격은 좀 어느 정도 반등 주고 있는데 분당 거래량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걸 뭘 의미하냐? 매수를 안 한다라는 거예요. 누가 매수하냐? 지금 현재 개인들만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개인들이 매-, 어, 어차피 뭐 개인 투자들이야 이런 구간들, 어, 이런 구간들에서 물려가지고 지금 현재 손실을 보고 있거나 아니면 저 밑에 잡아가지고 수익을 보고 있거나, 그러면 이거 여기는 누가 사냐? 개인들이 안 사면 지금 반대매매 물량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외인 기관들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반대매매 물량 받아먹고 있다고 해가지고 어, 받아먹으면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요? 무슨 재료가 있어야 올라가죠. 그냥 일단은 거의 이제 끝났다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올라간다고 치면은 잠깐 일시적으로 잠깐 반등을 줄 수 있어요. 반등 주면은 여기 계신 분들 사신 분들 무조건 빠져야 됩니다. 왜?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내려가고 그러면 얼마나 어, 고통스러운지 코로나 때 이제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 어, 견해 세력주 입장에서 봤을 때는 거의 끝난 종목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 안타까운 얘기죠. 저도 이제 뭐 희망적이고 좋은 얘기 해드리고 싶지만 안타깝습니다. 차라리 제 영상에 제가 올려놨던 영상 중에 어, 바이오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지금 흐름 굉장히 좋아요. 오히려 어, 돈의 흐름들이 어, 바이오 쪽이나 또는 반도체 이쪽으로 흘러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때 손 빨리빨리 털고 어, 다른 걸로 지금 현재 전환해가지고 이득 보는 게 가장 깔끔한 전략 아닌가, 아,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드리겠고, 오늘 이제 에코프로 앞으로 이제 방향성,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결론은 어, 세력주도 이제 빠진 종목이다. 끝난 종목이다. 올라가더라도 고점 갱신하러 가는 척 해서 어, 물량을 뺏어 먹거나 아니면 어, 올라가는 척 하면서 계속해서 이격도가 많이 발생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가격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이렇게 이제 결론을 땅땅 어, 내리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에코프로 보유하신 분들 또는 고점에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 파이팅 하시고, 어느 정도 이제 가격적인 부분들이 올라오면 훌 털고 어, 빠지시길 어, 바라고, 나중에 어, 기회 있을 때 어, 재집하는 걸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